팔월부터 전기요금이 평균 사 점 구 퍼센트 인상됩니다. 주택용은 서민 부담을 줄이기 위해 물가 상승률 전망치의 절반 수준인 이 퍼센트만 올리고, 반면 대기업용 고압요금에 대해서는 육 점 삼 퍼센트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전선영 기자입니다.
그동안 인상폭과 시행시기를 놓고 논란을 빚었던 전기요금이 팔월부터 평균 사 점 구 퍼센트 인상됩니다. 원가의 팔십육 점 일 퍼센트인 전기요금을 현실화하는 대신 서민 부담과 물가 영향을 고려해 최소화했다는 게 이번 요금 인상의 취지입니다. 우선 국민 생활과 직결된 주택용 요금은 물가 상승률 전망치의 절반 수준인 이 퍼센트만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농민과 전통시장 상인들의 부담을 줄이는 차원에서 농사용과 함께 영세 상인용 저압요금은 동결했습니다. 산업용의 경우 중소기업용 저압요금은 이 점 삼 퍼센트 인상하고 대기업용 고압요금은 육 점 삼 퍼센트까지 올리기로 했습니다. 또한 그동안 산업용에만 적용되었던 할증요금제를 천삼백오십 킬로와트아워 이상 사용하는 호화주택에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대상은 전국의 오천여 가구가 해당될 것으로 보입니다.
호화주택의 경우 일정 수준을 초과하는 전력 사용량에 대해 할증요금을 부과하고 에너지 낭비가 많은 골프장의 야간 조명 시설에 대해서 전기요금을 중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기초생활수급자를 위한 할인제는 취약계층의 혜택이 상대적으로 적었던 기존 정률 방식에서 정액 감면으로 바뀝니다. 정액 감면 방식이 적용될 경우 취약계층의 할인율이 좀 더 증가하는데 사용량에 관계없이 월평균 팔천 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또 기준 금액 미만의 전기를 사용하면 차액에 대해 현금이나 쿠폰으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식경제부는 그러나 칠월 도입 예정이던 연료비 연동제에 대해 물가 상승 등을 우려해 시행 시기를 물가 안정 시까지 잠시 유보하기로 했습니다. itstv 산업뉴스 전선영입니다.